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조개나물 지난번에 설명을 한번 드렸잖아요. 아주 조개나물 군락지가 이렇게 있어서 <laughs> 다 묘지에, 묘지 밑에. <laughs> 이 조개나물이나 할미꽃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양지 바른 곳에 이렇게 초봄에 많이 피잖아요. 보세요, 여기. 아이고, 자, 한번 보십시오. 실컷 보십시오, 실컷. 요거는 각시붓꽃이에요. 자, 보이시나요? 아주 그냥 난리 났습니다 지금. 아이 참 이쁘죠? 중간에 이렇게 노란 양지꽃으로도 한번 이렇게 딱 가고, 이렇게 삼형제 조개나물도 보고, 이렇게 큼지막한 조개나물. 여기 고사리가 있네요. 고사리. 요거, 요 고사리는 뜯어서 먹으면 되겠네요. 그죠? 지금 딱 좋을 때. 그 다음에 조개나물이 양지꽃이 뭐 지금 한창입니다. 지금 보면 이제 할미꽃도 여기 보면 이렇게 많이 피고 있고, 물 잘 빠지는 곳에 있다고 그랬죠? 할미꽃은. 그죠? 네. 한번 보시고 묘지를 한번 올라볼게요. 요거는 이제 꼬들빼기가 되고 있고, 여기는 할미꽃. 조개나물이 이렇게 많이 있는 곳은 제가 처음 봐가지고 좀 흥분했어요 지금. 어우, 이 조개나물은 엄청 희한하네. 여기도 할미꽃이 많네요. 그 뭐야, 오랑캐꽃도 있고 제비꽃. 이 위에 난 거는 요거는 spun박이나 이런 종류의 하얗게. 좀 더 커야 알겠습니다, 정확하게. 아, 묘지에도 많네. 할미꽃이 많네요. 오늘 올라오면서 보니까 어떤 할아버님이 그러시더라고. 본인이 이제 어렸을 때 할미꽃 뿌리를 캐가지고 그거를 옛날에는 그 푸세식이었잖아요. 그래서 할미꽃을 그 뿌리를 이렇게 돌로 이렇게 이겨가지고 그 옛날 그 화장실에 보면 막 그 구더기 있고 막 그러잖아요. 거기다 뿌리면 구더기들이 다 죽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할미꽃은 살충작용이 있고 항암작용이 있고 뭐 화장품으로도 쓰고 그러잖아요. 예. 이런 할미꽃이 어떻게 다 이렇게 됐냐? 이렇게 됐네, 이렇게. 할미꽃이 요거는 수정이 안 돼서 이렇나, 그죠? 수정이 되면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수정이 안 된 것 같아요. 안 되고 그냥 잎대가 말라서 이렇게 된가 봅니다. 그래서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, 그래서 요즘 할미꽃이 어마어마하게 뭐 비싸다고 뭐라고 한답니다. 그래서 씨를 받아서 뭐 어떻게 하신다고 하네. 제가 여기 와서 나중에 씨를 한번 싹 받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할미꽃. 오늘 묘지에 조개나물 대군락지를 한번 봤습니다. 예. 할미꽃이.